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학년도 서술형 문항 A형 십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볼까요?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유한체 제트 파이브 위의 다항식환 제트 파이브 엑스 이곳에서의 ideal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문제를 풀기 이전에 이 제트 파이브라고 하는 것이 유한체, 그러니까 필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트 파이브 엑스 이 다항식 환은 피아이디가 되죠. PID. 그럼 ideal I라고 하는 것은 항상 단항 ideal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생성원이 있어서 이런 꼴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맞나요? 이거를 염두하고 문제를 계속 풀어볼게요. 가의 조건을 먼저 봅시다. 가는요, 잉여환을 만들었는데 그것의 윗수가 이십오가 되면 좋겠대요. 이 제트 파이브 엑스를 i로 자른 것, 우린 이제 이 i를 피엑스로 쓰기로 했기 때문에 피엑스의 배수들로 표현을 해보면 이 친구는 뭐예요? 얘네들은 잉여류거든요. 잉여류. 어떤 잉여류냐면 다항식들을 피엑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들을 모아둔 게 이 잉여류거든요. 그 만약에 이 피엑스의 차수, degree가 삼 차라고 한다면 삼 차로 나눈 나머지들은 우리가 이 차 이하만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꼴들만 남을 거고요. a, b, c는 어디서 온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제트 파이브에서 왔거든요. 근데 이런 잉여류에서 윗수가 총 몇 개래요? 이십오 개래요. 근데 이것의 개수는 어떻게 세냐면 이 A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제트 파이브니까 다섯 개죠. 오, 여기도 다섯 개 올 수 있고 이 C도 다섯 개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오의 삼승개. 근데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온 숫자냐면 피엑스의 degree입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이 잉여류의 윗수를 구하라고 한다면 이것의 윗수는 제트 파이브의 원소의 개수 다섯 개에다가 degree 피엑스만큼 존재해요. 근데 이게 이십오라고 했으니까 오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피엑스의 degree가 이라는 거니까 이 피엑스는 이 차 다항식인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피엑스는 이 차 다항식. 그리고 나의 조건을 보겠습니다. 제트 파이브 엑스를 i로 자른 이 잉여류 집합에서 극대 ideal의 개수가 두 개만 나와야 한대요. 이 나의 내용을 풀려면 대응 정리랑 제삼 동형 정리를 써야 할 것 같거든요. 우리가 대응 정리의 내용을 떠올려 보면 제트 파이브 엑스 이 다항식 환에서 제트 파이브 엑스를 i로 자른 이 잉여류 집합을 생각해 볼게요. 그럼 얘는 항상 전사인 준동형 사상이죠. 우리에게 잘 알려진 자연 준동형 사상, canonical map이기 때문에 전사 준동형이 됩니다. 이 제트 파이브 엑스는요, 이 제트 파이브가 필드이기 때문에 피아이디고 모든 ideal들은 어떻게 생겼어요? 그죠? 단항 ideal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제트 파이브 엑스에서의 ideal을 생각해보면 어떤 생성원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 이런 친구들만 우리가 ideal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제트 파이브 엑스 이 다항식 환에서의 ideal들은 전부 다 이런 꼴로 생겼어요. 이때 이 ideal이 i를 포함하고 있다고 합시다. 근데 i는 px 이런 꼴로 쓰기로 했으니까 px 이렇게 표현될 수 있을 거고, 대응 정리에서 얘기하는 바는 뭐예요? 얘가 일단 i고요. 이 i는 항등원 i로 사상이 될 거고, 이 친구는 qx, 이 친구를 i로 자른 것 px, 이 친구로 사상이 되겠죠. 따라서 이 동네 ideal들은 대응 정리에 따라서 전부 다 이런 꼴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글로 한번 적어볼까요? 이 다항식 환을 i로 자른 것, 이것의 ideal들은 다 어떻게 생겼나요? 대응 정리에 따라 이런 꼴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꼴로 나타낼 수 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이 동네에서의 ideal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싶은데 이쪽 동네에서 i를 포함하는 ideal로 대응이 됩니다. 근데 이 제트 파이브가 최고 이 친구가 피아이디가 되다 보니까 이 대응되는 친구가 단항 ideal로 생겼고, 단항 ideal이라는 말은 생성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큐엑스가 존재해서 큐엑스의 배수들 꼴로 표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친구가 사실은 어디에 대응돼요? 그쵸? 이 동네로 넘어가면 큐엑스를 피엑스로 자른 것, 이 친구와 대응이 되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의 ideal들은 전부 다 이런 꼴로 생겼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나 조건을 통해서 지금 알 수 있는 건 이 동네에서의 극대 ideal, 그냥 ideal 아니고 극대 ideal의 개수가 두 개래요. 이 조건을 이용해야 할 겁니다. 근데 이 동네에서, 즉 이 동네에서 ideal들은 다 어떤 꼴로 표현이 돼요? 이런 꼴로 표현이 된다라고 했죠. 따라서 만약에 이 친구가 극대 ideal이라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를 찾아낼 거예요. 그러면 얘가 극대 ideal이기 때문에 제트 파이브 엑스, I 이 동네에서의 극대 ideal이니까 자를 수가 있겠죠. 극대 ideal로 잘랐기 때문에 이 동네는 뭐다? 필드가 된다. 필드, 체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제삼 동형정리에 의해서, 환의 제삼 동형정리에 의해서 분모끼리 약분이 돼서 얘는 뭐랑 동형이에요? 그쵸? 제트 파이브 엑스를 그냥 큐엑스의 배수들로 자른 거. 근데 이 친구가 필드가 되었다라는 말은 이 큐엑스의 배수들, 이 친구가 극대 ideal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 친구가 극대 ideal이 되었다라는 것은 큐엑스가 기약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큐엑스는 기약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아까 대응 정리를 한 번만 다시 떠올려 보면 제트 파이브 엑스 그리고 제트 파이브 엑스를 i로 자른 거. 근데 이 i를 포함하게 큐엑스가 있었단 얘기예요, 지금. 근데 이 i는 피엑스예요. 그러면 피엑스가 큐엑스의 배수들로 들어가기 때문에 큐엑스는 피엑스를 나눈다라는 거죠. 따라서 기약이면서 큐엑스는 피엑스의 약수여야 해요. 큐엑스는 피엑스를 나눠야 합니다. 즉, 이 식을 만족시키는 큐엑스를 찾으면 제트 파이브 엑스를 i로 자른 이 동네에서 극대 ideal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죠. 왜? 이 동네에서는요, ideal 자체는 이런 꼴로 생겼어요. 근데 이런 꼴이 극대 ideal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된대요. 따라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큐엑스를 찾는 것이 바로 극대 ideal의 개수를 구해주는 거다. 자, 이 부분 지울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면 큐엑스가 기약인데 피엑스의 약수여야 해요. 피엑스의 약수들 중에 기약이 되는 애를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기약인 애가 몇 개 있어야 극대 ideal이 두 개 되겠어요? 그쵸? 피엑스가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약 monic 인수를 가지면 되겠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한 번만 더 정리하면 이 동네에서 극대 ideal의 개수가 이래요. 근데 이 동네에서 ideal 자체가 어떤 단항 ideal에 i를 자른 것, 이런 꼴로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극대 ideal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이 큐엑스라고 하는 것이 기약이고 피엑스의 인수여야 한다. 근데 그 개수가 두 개라는 말은 이 px 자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약 monic 인수를 가져야 한다. 피엑스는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약, 기약 monic 인수 갖는다. 따라서 피엑스라고 하는 건 이 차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ax 플러스 b, 근데 monic이니까 이 x 앞에 인수는 일이겠죠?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런 꼴로 생겨야 할 거고 서로 다른 기약 모닉 인수를 가져야 되니까 a랑 b랑은 달라야 합니다. 그러면 제트 파이브라는 동네에서 두 개의 숫자를 가져와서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 피엑스가 될 수 있는 건 오 씨 이가 돼서 열 가지가 된다. 이 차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기약 모닉을 가지려면 일 차식, 일 차식의 곱으로 분리가 되어야 하고 일 차식은 기약이죠. 따라서 a, b가 겹치지만 않게 상수를 들고 오면 되겠다. 제트 파이브에서. 그럼 제트 파이브에서 다섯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오 씨 이가 돼서 열 가지가 된다.